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다니엘서 1장 8절 9절 두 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오늘 뜻을 정한 교사와 렘넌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을 보면서 우리도 정확하게 뜻을 정해야겠습니다. 그 뜻을 정한다는 것은 정확한 포인트를, 그 뜻을 정해야 되는 그 문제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정확한 사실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 사실을, 영적인 문제를 정확하게 볼 때 그 문제에 대한 정확한 답과 해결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다 문제는 있거든요. 모든 사람에게, 또 어떤 상황, 형편 속에, 그 속에서 나에게 주신 정확한 기도 제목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것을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구할 때, 그때 하나님이 오늘 다니엘을 어떻게 하셨어요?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이 그 환관장의 마음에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똑같이 우리에게도 현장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현장에 하나님이 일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을 지어 성취하시겠다고 하셨고, 광야에 길을 내겠다, 사막에 또 물을 낼 것이다, 강에 길을 내겠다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언약만 잡고 뜻을 정할 때 반드시 멸망하지 않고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이 두시지 않습니다. 그를 어렵게 두시지 않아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회복하시고 증거 주시고 또 하나님 응답 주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불신앙만 안 하면 됩니다. 불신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속지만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기도의 우리의 삶으로 만들어 나가야 되죠. 그래서 내가 작은 것 하나하나 정말 하나님 앞에서 다지고 또 돌아보고 결단하며 또 마음의 뜻을 정하는 것을 계속 내 삶 속에서 누려나가야 돼요. 작은 것, 조그만 조그만 것. 그래서 삶의 모든 삶 가운데 이 영적인 시스템을 갖춘 사람만 이 현장에서 이겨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에서 불신자들은 온통 하나님 모르고 계속 어려움과 또 힘든 그런 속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계속 가져오거든요. 계속 괴롭히고 어려움을 주고 속이고요. 자꾸만 힘들게 만든단 말이에요. 네, 불신자들은. 그래서 그런 속에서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영적인 힘을 끊임없이 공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삶을 기도로 누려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이 언약이요, 각인 뿌리체질 될 수 있도록 그 정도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계속 내 삶의 작은 부분을 점점 돌아보고 뜻을 정하는 것이 계속 되다 보면요, 한순간에 되진 않아요. 신앙생활이란 것이. 그냥 내가 은혜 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뭐 특별히 내 성격이 변하고 내 체질이 변하고 우리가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히 변하거든요. 한 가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의 생각을 바꿔주셔요. 그럼 또 갱신하는 거예요. 그럼 또 그것으로 또 새롭게 도전하고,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내려져 나가면서 우리가 증인되어 나가요. 결국에는 목적은 뭐냐? 237 나라 현장에 불신자들에게 증인되기 위해서. 증인. 이 사람은 내가 뭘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을 보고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진짜로 예수가 그리스도 맞구나. 이 사람 진짜 믿는 사람이구나. 그래야지 이 현장의 흑암이 무너집니다. 이런 증인으로 우리를 만들어 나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각인 뿌리 체질이 뭐 내가 갑자기 뭐 류광수 목사님처럼 큰 뭐 이런 높은 그런 게 아니고, 또 그분도 그러시지 않지만, 예, 그거 속는 거죠. 그런 게 아니고 증인으로 만들어 나가신다. 증인되면 하나님이 높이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까지 반드시 만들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장을 살리도록 응답하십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정말로 이 언약 잡고 이 하나님 말씀 속에 우리가 인도받고 기도 속에 이 날마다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살려내야 돼요. 한 명 한 명. 예. 그 한 명을 정말로 살릴 수 있는 그 증인으로 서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다 살아나요. 다 살아나는 것이죠. 한 명 살리면 다 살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현장에 문을 열어가십니다. 이거는 아무도 못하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세상에서 할 수 없는 일이고 또 계속 심각하게 더 이 문제가 터지고 있고요. 지금 현장은 끊임없이 이 멸망으로 치닫고 있어요. 정말 그렇거든요. 현장에 모든 이 청소년들뿐만이 아니라 이 불신자들이요. 계속 가정은 무너지고 이 청년들은 무너지고 청소년들 심각하고요. 예, 완전히 이 사회가, 나라가, 경제가 계속 이 흑암으로 치닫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뭘 발견해, 정말로 천명, 소명, 사명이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천명이 그리스도로 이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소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가 이 현장에 재앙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예, 재앙을 막는 자로 부르셨고요. 그리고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맡겨주신 아무도 할 수 없는 복음 증거하는 일. 현장에 빛을 비추고 흑암을 바꾸고요. 문화를, 흑암 문화를 네피림을 박살내고 하나님 나라 보좌의 393의 보좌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사명이라는 거예요. 사명. 그래서 이 생명 거둔 거예요. 이 일에. 그래서 교회의 생명, 교회 헌신하고요. 전도에 정말 세계복음화에 우리가 정말 생명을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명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힘든 줄 알았더니 아니네. 그게 행복이라는 거예요. 그 안에 행복이 있고 그 안에 내 모든 업이 있고 그 안에 내 모든 삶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사람의 마음은요, 넓은 집으로 채우지 못해요.
아무리 좋은 것으로도요, 사람의 영혼의 행복을요, 절대로 채울 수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언제 행복하냐? 언제 행복해요? 하나님 만날 때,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를 알 때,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을 할 때, 뭐 한다고? 하나님의 소원을 한다. 이게 사명이라, 사명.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구나 하고 그 일에 진짜 내가 들어가고 진짜 그 일에 내가 도전하면요, 행복하죠. 그게 행복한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처럼 그 일에 하나님께서 쓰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왜 문제 속에 있느냐? 세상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잘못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뭘 잘못해서 뭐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세상 나라에 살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날마다 현실의 그런 문제가 다가오죠. 예, 의식주, 우리도 몸을 가지고 있으니까 먹어야 되고 입어야 되고 자야 되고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또 24시간 있단 말이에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늘 이런 한계 속에 우리도 현실을 직면하게 되죠. 또 사단의 나라가 존재하기 때문에요. 늘 불신앙 얼마나 심지어요. 계속 불평불만하게 만들고요. 원망하게 만들고 오해하게 만들고 자꾸만 불신앙 의심하게 만들잖아요. 그 사단의 역사를 계속 우리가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 속에 들어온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다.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을 내가 알고 누리기만 하면, 그것을 사용하고 그것으로 내가 기도로 사용하면 그 세상 나라와 사단의 나라가 모든 무용지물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후대에게 우리 복음 가진 부모님과 복음 가진 교사와 복음 가진 사역자 왜 중요하냐? 우리가 만나는 그 한 영혼, 한 사람에게요, 뭐가 전달되느냐? 이 올바른 영적인 세계관이 전달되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 가진 부모님은요, 불신앙만 안 하면 돼요. 왜냐? 절대로 망하지 않기 때문에. 왜냐? 그 부모님이요, 별거 아닌데 기도 한 번 했는데 별거 아닌 거 그냥 믿고 그거 잡아도 그게 자녀에게 흘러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자녀는 굳이 뭐 내가 전도를 하니 마니를 떠나서 그냥 전도가 돼버려요. 왜냐? 부모가 믿는데 자식이 그거를 안 느낄 수가 없거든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100% 느끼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만 언약 잡고 기도하고 있다면 반드시 자녀에게는요, 천대까지 축복이 임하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빛의 역사가, 저주 재앙이 무너지거든요. 사단의 세력 완전히 결박됩니다. 그 비밀 그리스도를 붙잡고 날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비록 내 현실은 어렵고 힘들고 문제가 있을지라도 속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시공간을 초월하십니다.
왜 그러냐? 이 강대국을 만들으셨어요. 또 그리고 그 속에 237 노예로 보내시고 이스라엘을 보내신 이유가 바로 그 강대국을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현장이 발전하고 4차 산업이 발전하고요. 예, 이렇게 돼도 그 모든 현장이요, 근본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유일한 언약 비밀 그리스도의 복음 가진 자, 그리스도를 알고 있으면 반드시 강대국을 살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예. 저는 이 4차 산업을 굉장히 피부로 느끼고 있거든요. 전에는 번역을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서류를 통째로 줬어요. 통째로 줬는데 요즘에는 하도 이 번역 기술이 발달돼 있어가지고 이거 다 뭘 거치냐면 그걸 한번 거치는 거예요. 그 컴퓨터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뭐 엉뚱하게 이게 번역이 될 거 아니에요. 어쨌든지 완벽하진 않을 거니까 그거를 맡기는 거예요, 사람한테. 요즘 그런 식이 거의 많이 이렇게 변했거든요. 그러니까 일감이 줄어드는 거예요, 늘은 거예요? 줄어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그게 4차 산업이더라고요. 피부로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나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도 흔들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아무리 그래도 근원적인 문제는 뭐예요? 인간이거든요. 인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그 사람의 이 언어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나는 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내 언어뿐만이 아니라 복음을 가지고 정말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난 괜찮다. 난 누구든지 돕고 오히려 나는 237로 더 많은 사람들 살릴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네. 저와 여러분의 운명을 밥벌이를 인간이 정합니까? 하나님이 정하시죠. 그렇죠. 절대 흔들릴 필요 없어요. 네. 그럼 이제 안 할 사람, 못할 사람, 못할 번역사들은 이제 다 떨어져 나가고 이제 할 사람도 얼마 안 남아요. 그뿐만이 아니고 진짜 요즘에 AI가 워낙 발달돼 가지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랄까, 내가 이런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치면 인터넷에서 다 말해줘요. 당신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십시오. 쫙 떠. 아니면 시험 문제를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대학생들이 숙제를 줬어요. 교수님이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연구해 오시오. 그러면 컴퓨터 그렇죠. 2차 방정식에 대해 연구하면 어떻게 해야 돼? 물어보면 2차 방정식은 이렇습니다 하면서 쫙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갖다 주면 교수가 몰라. <laughs> 이게 기계가 쓴 건지 사람이 쓴 건지 구분을 못해요. 심지어 변호사 시험, 의사 시험을 거기다 넣어봤대요. 그랬더니 통과해버렸어, 기계가.
기가 막힌 거죠. 이런 시대인 거예요. 근데 가지고 이제 약간 이제 부정적인 걸로 뭔가를 해봤어요. 어떤 사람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간을 인간의 앞으로 미래, 부정적인 미래 어떻게 될 것이 그랬더니 나는 바이러스를 만들 것이고 전 세계에 퍼뜨릴 것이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나 전문가들은 얘기하거든요. 뭐냐면 그거 왜 기계가 그렇게 대답하냐. 인간이 그렇게 심었기 때문에 그렇고 인간이 그렇게 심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거든요. 기계는. 기계가 뭘 지가 창조해내는 게 없어요. 창조가 없잖아요. 기계는. 그러니까 기계가 뭘 창조할, 아무 창조할 수 없어요. 다만 인간은 인간이 한 거 그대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혀 겁먹을 필요 없다. 아무리 뭐 기계가 발달해도 결국에 근원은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게 정답이지. 그거는 결국엔 활용되는 도구에 불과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기계가 발달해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영적인 답을 가지고 있고 영적인 비밀 알고 지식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절대로 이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패하지 않죠. 반드시 승리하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을 이뤄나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솔로몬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얘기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을 가지고 있다면 플랫폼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사람들이 단순한 것만 기계하지 진짜 문제는요 사람에게 찾아오고 진짜 문제는. 그래서 플랫폼으로 그들에게 빛을 비춰야 되니 빛을 비추는 파수망대를, 정말 문제는 흑암이기 때문에 사단의 역사, 영적인 문제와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흑암이기 때문에 그것을 무너뜨리는 빛을 비추는 사람으로 만들어 나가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시공간을 초월한 보좌의 응답, 보좌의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안테나로 서도록 하나님은 저를 만들어 나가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플랫폼이고 파수망대 안테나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누리고 기도만 하고 있으면요, 뜻만 정하면 일은 하나님이 분명히 하시고 역사하시고 문을 열어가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람을 살리게 되죠. 네. 그래서 이 시대의 주도권을 누구에게 주시냐? 렘넌트에게. 네. 복음 가진 렘넌트에게, 전도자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과거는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고요. 그게 그 자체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예. 저는 많이 생각한다 이거예요. 나는 왜 이렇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난 왜 이렇지? 내 모습을 보면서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그런 성장 배경, 가정 환경, 모든 이런 그런 조건들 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뜻을 가지고 그렇게 인도해 나가고 계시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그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장에 분명히 그것이 필요한 사람, 예, 정말 필요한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곧 미래가 되고, 미래는 그럼 뭐가 오고 있느냐? 앞으로 미래 무슨 응답이 오고 있습니까? 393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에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는 작품이 이루어지고 있다. 저는 분명히 믿어요. 저는 이탈리아에 있었잖아요. 유럽에 있었잖아요. 그러면 쉽게 말하면 어제도 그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니네 나라에, 내가 목사라고 하니까 니네 나라에 기독교가 있어? 기독교가 이렇게 쫙 이렇게 퍼져 있고 뭐 그래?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약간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 분명히 역사가 우리는 2000년이지만 아 진짜 막 8000년 막 만년 시대 오는가요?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지금까지는 유럽과 서양이 사실은 기독교의 주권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 이름 보세요. 서양, 유럽 사람들, 미국 사람들 이름 보세요. 죄다 베드로예요. 베드로, 뭐 마가, 누가, 뭐 요한, 바울, 다윗, 뭐 이런 이름 다 쓰고 있거든요, 걔네들이. 그러면 이제 문화가 그 사람들, 그런데 저는 생각, 아, 어느 날 분명히 이 하나님 이 복음의 주도권을 한국과 아시아로 돌리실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분명히 그날은 온다. 왜냐? 서양에 완전히 없어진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부패한 정도가 아니에요. 니콜라이 전사님 잘 아실 거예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잖아요. 다 이름 보면 성경 이름이잖아요. 그런데 복음을 놓친 정도가 아니라 진짜 성경에 말하는 그 황금이 어떻게 색이 변할 수 있느냐. 이 표현이 딱 맞거든요. 어떻게 복음을 가졌는데 복음을 잃어버릴 수 있, 이 수준이거든요. 완전히 없어요. 완전히 황폐했기 때문에 그 복음 가진 나라에, 복음 가진 민족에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의 주도권을 돌리실 날이 난 분명히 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뭐라고요? 393의 작품이 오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 현실을 보고 속을 필요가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길을 내시고 물을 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언약 속에 있는 그것으로 얼마나 감사하고 우리의 삶을 전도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의 참 행복이고 답이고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 누리시는 모든 우리 복음의 빛교회 성도님들 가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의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주신 작은 일 속에서 그 포인트를 잡고 결단하며 뜻을 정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 언약 잡고 하나님 24시 바라보며 기도하고 인도받을 때 현장의 모든 네피림의 흑암을 이기고 초월하며 393의 응답의 증인으로 서는 주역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 속에 뜻을 정하고 기도 제목을 잡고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서기를 소원하며 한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일생을 달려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